안녕하세요. 골프락TV와 함께하는 VJ 주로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어제는 저희가 어떤 거였죠? 필로스의 저희 영상들을 마무리를 내렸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캐슬파인 그 유명한 두 분 입담이 그렇게 뛰어나다는 두 분의 후일담을 제가 드디어 이제 영상을 이렇게 후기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 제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 저는 골프락TV와 지금 계속하고 있는 VJ 주로또고요. 사실 우리 이제 라기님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라기가 왜 라기냐? 뭐 이제는 뭐 구독자 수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하다 보니까 많이들 아실 텐데 그래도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완전 초창기 때죠. 라떼는 말이야 시절에 <laughs> 불과 몇 달 전에 저희가 사실 어떤 이름을 해야 될까? 뭐 골프락 아니면 뭐 어떤 거 뭐 이렇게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고민의 결과 끝에 그래, 우리 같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랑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다 라고 해서 그때 한 달 좀 넘게 가까이 같이 이제 좀 논의를 한 끝에 우리 그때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그 어떤 분이었죠? 아무튼 주댐문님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제 기억력으로는 주댐문님이 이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요즘에는 자기 자기 이러면서 친구들끼리도 하고 어머 뭐 방송에서도 요즘 뭐 하면 어머 자기야 이러면서 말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라기에서 골프 라기 이렇게 해서 좀 어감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해가지고 그때 그렇게 해서 당첨이 됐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구독자가 계속 생기고 있으니까 제가 매번 라기라고 불러드려도 그냥 아, 골프 락의 TV에 같이 애칭을 불러줄 수 있는 이름이 라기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날개 없는 천사님 출첵합니다. 아우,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사실 요즘에는 이제 계속 저희가 이벤트, 초청 이벤트가 한 두세 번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영상들을 리뷰를 하다 보니까 뭐 관련된 스타분들, 소위 말해서 그 초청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이 가끔 와가지고 댓글을 남겨주시고 이러기도 하셨는데 사실 저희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벤트도 준비가 되고 있고 또 이제 어떤 이벤트를 할까 어떤 컨텐츠를 할까 고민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빵꾸똥꾸님 안녕하세요. 자, 어제는 저희가 필로스 편으로 다 마무리를 했어요. 1, 2, 3, 4편 마무리를 했고 그리고 나서 오늘 드디어 캐슬파인 1편을 이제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우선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가 이번에 최근에 6월 달에 촬영한 것들은 다 3부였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요. 우선 3부다 보니까 날씨가 처음에는 약간 햇빛이 쨍쨍하게 비추다가 점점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석양이라든지 뭐 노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꼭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가 켜지는 밤이 오기도 하죠. 그래서 세 가지의 느낌을 다 받아갈 수 있다라는 것들이 3부의 매력이었어요. 근데 3부는 아무래도 캐디분이 안 계시다 보니까, 노캐디다 보니까 운전하시는 분이 안 계시잖아요. 근데 여기 캐슬파인은 특성상 그냥 자동으로 운전할 수 있는 것들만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좀 다른 데보다 느리게 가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저는 아직 차이를 막 크게 느끼지 못했어요. 사실 제가 나는 지금 저기 실제로 라운딩 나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뭔가 그 드라이버의 뭔가 그 속도까지 내가 느낄 수 있다고까지는 제가 아직 거기까지는 가지 못했나 봐요. 자, 그래서 아무튼 3부에서는 그런 매력도 좀 느낄 수가 있다고 하니까 같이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새로운 스타들이죠. 지금 쇼츠의 인기가 너무너무 많아요. 두 분이 너무 재밌으셔가지고. 자, 우선 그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 두 분이 워낙 말씀이 많다 보니까 저까지 같이 떠들면요, 귀 아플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두 분 이제 두 락이님이 먼저 대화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말하고 이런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는 평소에 좀 이렇게 톤을 높여서 얘기를 했다면 오늘은 뭔가 중간중간 안 되겠다, 나는 좀 다운시켜가지고 인간극장 톤으로 <laughs> 한번 얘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평소와 좀 다르게 뭔가 무겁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뭔가 중후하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드디어 이제 캐슬파인 1편을 한번 저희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 영상을 틀어주실 텐데 인터뷰에 보시면 또 새로운 초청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이 나올 거예요. 자, 영상 틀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좀 색다르게 카트에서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그 3부 촬영을 캐슬파인에서 하게 됐고요. 추첨을 통해서 윤하영님하고 예,
네, 윤한영입니다.
손지원입니다.
네.
손지원님, 예, 두 분 환영합니다.
네, 네.
오늘 저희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3부 라운딩 즐겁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잠깐만 멈춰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기 오늘 어떻게 참여하신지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자, 우리 이제 고독한 돌고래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도 들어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선 저희 영상을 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한 번씩 말씀을 드릴게요. 자, 먼저 잠시만요.
저는 이제 진경이 형 소개를 통해서 선택하게
자, 먼저 윤한영 락이님 그리고 손지원 락이님이세요. 그래서 이 두 분이 저희랑 이번에 함께 해주셨는데 두 분이 텐션이 워낙 좋다 보니까 두 분의 텐션을 아마 좀 따라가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잠시 멈췄다가 <laughs> 영상을 보셔도 돼요. 그래도 영상을 멈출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두 분이 워낙 재밌으시기 때문에. 자, 두 분은 누구의 소개로 왔는지 한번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저랑 또 소통하도록 할게요.
됐는데요. 이 말을 하기 전에 오늘 골프락 유튜브 촬영을 하기 위해서 일찍 퇴근을 도와주신 이승우 팀장님과 박진영 담당님 그리고 회사의 선후배님께 진심 어림으로
연예대상 아닌가요?
아, 네.
감사드립니다. 야, 사회생활 이렇게 하는 거야 빨리. 야, 사회생활 이렇게 하는 거야 빨리.
네?
다시 너도 말해 빨리.
네, 말씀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뭐 저희 사무실의 대장이 심지한 실장님 항상 감사하고 이렇게 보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 또 좋은 모습으로 골프 잘 치는 모습으로 한번 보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왜 영상 편지를 골프락TV에서 쓰시면 어떡한가요? <laughs>
네.
네, 오늘.
저희는 고등학교 친구고요. 몇 년이냐? 우리 한 21년째.
21년째 친구입니다.
네. 나이가 대충 나오겠네 이거.
아, 네.
막 유튜브도 다 몇 살이구나만 이제 나오겠군요.
말, <laughs> 네, 말 그대로 랄랄 친구시네요.
네.
네네.
제가 한번
네.
네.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운딩 즐겁게 하시고요. 네, 기대한 만큼 좋은 모습으로, 예, 촬영 예쁘게 잘 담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추억 만들어 갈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예.
감사합니다.
<laughs>
누르면은 가다가 이 라인을 따라가.
네, 여기서 잠시만 멈춰주세요. 자, 사실 이 두 분이 어떻게 오셨냐면 저희 1기 라이징 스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저희 두 번째까지 출연해주셨던 중경락이님 기억하시나요? 자, 아마 쇼츠에 맨 첫 번째로 올라갔던 분으로 기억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1기의 라이징 스타 중경님 소개로 두 분이 알게 됐는데, 자, 우선은 윤한영 라기님께서 먼저 신청을 해주셨어요. 중경님 소개로. 자, 그 이후에 이제 21년 지기 친구, 찐케미를 볼 수 있는 친구분 손지원 라기님과 이렇게 신청을 해주셨는데 초청 이벤트에 당첨이 됐죠. 자, 근데 아무래도 저도 영상을 지금 보면서 느낄 수 있었는데 21년 지기 친구다 보니까 찐케미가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달라요. 저희 방송 사상 이런 내기는 처음 봤어요. 맞기 내기를 제가 처음 봤거든요. 뭐 다른 데는 뭐 밤내기, 멋내기 이런 내기 정도였는데 맞기 내기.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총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기시는 승자분이 패자를 때린가 보다 라고 했더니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4라운드 다 따로따로 따로 따로 맞기 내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재미난 영상까지 한번 알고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 자, 한번 쭉 다시 영상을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딱 누르면 수동되고.
그 무선 아니야, 무선?
핸들도 안 해도 돼.
오, 아시네요. 무선 자동운전 차량.
아, 이제 촬영 시작된 거예요?
예, 아까부터 했어요.
아, 그래요? 이거 해야 되는데. 아, 저희 오늘은 <laughs> 좀 한 홀당 딱딱 맞기로 해야 되고, 원래 친구들끼리 원래 좀 때리고 놀아야지 또 원래 돈 내기는 또 할 수 없고 촬영이 유튜브 촬영이기 때문에
욕심이 있으시네요. <laughs> 제자리가 위험한데요.
다음에 수고하세요.
저희는 이제 한 홀에 지면은 이제 배판도 있는 거야.
홀당 한 번씩.
그 한 홀에 비기면은 그 다음 판에서 배판 두 번 맞는 걸로?
그럼. 두 판, 두 판. 두 판, 두 판.
오케이, 두 번 맞는 걸로.
두 판, 두 판.
유튜브 촬영하시는 분들 잘 봐주세요. 알까기를 좀 하는 친구는요, 조심히 막 그거를 잘 촬영해 주실 거라고 감독님 믿고 있고요. 저는. 네.
아, 근데 한영 라기님 지시면 안 될 것
그쵸, 스코어는 무슨 너
야, 안 망을 스크럼을 안
같아요.
오늘 너 속이기만 해봐, 너 지금 뭐 어디.
속인다. 아, 돈 내기.
그 divot만 빼고, 오케이.
아, divot도 쳐, 그냥.
아, 오케이, divot 쳐! 오케이. 원래 프로 정신답게 divot, 알짤 없이 치도록 하겠습니다.
얄짤 없어.
네.
네, 여기서 잠시만 멈춰주세요. 자, 제가 들었을 때는 저희 지원라기님이 운동을 원래 하셨던 분이라고, 축구선수를 이제 어렸을 적 하셨다고 들었었는데, 그리고 비거리도 엄청 어마어마하게 나오시는 분이라고 들었는데, 아, 맞기 내기를 하신다. 우리 한영라기님께서 만약에 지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비거리 거리만큼 <laughs> 날아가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살짝 합니다. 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영상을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캐디 하실 때 역시 항상 카트 운전법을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노캐디 안전을 위해서.
아, 여기가
설명을 이렇게 한영락이님
정체가 뭐야?
캐슬파인 혹시 와보셨나요?
위험해요.
저는 처음이에요.
주로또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는 느낌이랄까요?
저도 처음 왔어요. 네.
참고로 여기가 제일 아름다운 홀이에요.
아, 시그니처.
아, 시그니처 홀.
시그니처 홀이 없어요, 여기 아무것도.
아. <laughs>
그나마 여기가 조금 좀 아름다운 홀이에요.
아름답게 우리 나가서 사진 한번 또
아, 사진을
아, 아름답게 첫 홀부터 아름답게
동영상을 또 찍어줘야지.
지나가다가 사진을
해갑니다.
해가 있을 때 또 많이 찍어야지.
저기 앞팀 <laughs> 아닌가요? 사진 가능한가요? 아, 못 보셨나 보다.
그죠, 그래도?
아, 훌륭합니다.
와. 티샷, 티샷.
어머. <laughs> 아니, 지금 두 분이 웃기셔서 그런 거죠? 아, 이거 나중에 그래요. 티샷 할 때는 조용히 해야 됩니다. 요거 잠시만 멈춰주세요.
오늘은 친구를 꼭 이기겠습니다.
자, 이거 나중에 쇼츠에 있잖아요. 골프의 매너 영상 이거 있잖아요. 안내 영상처럼 안전주의 이런 영상. 그 장마철 되면 장마철 안전주의 교육 영상 이런 거 틀어주잖아요. 나중에 골프 매너 영상 해가지고 그 짤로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골프할 때는 매너 있게 이렇게 조용히 하셔야 됩니다. 요런 짤.
티샷 할 때는 조용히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오늘은 친구를 꼭 이기겠습니다. 저 친구한테 맨날 졌거든요. 저 친구가 비거리가 한 270?
<gasps> 어마어마하시네요.
잘 맞으면 한 270 나오더라고요. 와, 허벅지 보세요. 완전 말벅지, 말벅지.
<laughs> 말벅지야, 살이야, 살.
와, 허벅지 힘으로 치는데, 아, 장난 아니더라고요.
다 살이야, 다 살.
그래서 저는 200m만 따박따박 치면서 죽지 않고 치면서.
이제 바꿨어. 80.
여기 오비인가요? 오비가 많아야지 제가 유리한데.
잠깐만요.
자, 1번 홀입니다. 드디어 1번 홀, 저는 1번 홀이 먼저 간 줄 알았는데 이제 1번 홀이네요.
아!
잠시만요.
아, 오른쪽.
잠시만 리플레이, 앞에 리플레이. 자, 멈춰주세요. <laughs> 자, 누가 필로스에서 고라니 데려오셨나요? <laughs> 아니, 필로스에 나왔던 고라니가 왜 여기 다시 나올까? 우리 <laughs> 한영락이님, 고라니 성대모사를 정말 잘하시네요. 저는 필로스에서 넘어온 줄 알았잖아요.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필로스에서 캐슬파인으로
아, 오른쪽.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셨네요. <laughs>
오른쪽 상습.
업샷!
역시나 필로스와 비슷하게 공이 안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티샷을 하시는 소리가 나는데 퍼팅을 했는데 공이 안 보여요.
자, 250 보냈네?
제가 찾지 못했어요.
250에 200m 나갔지. Good shot! 25m 나갔어, 티는. <laughs> 티는 25m 나갔어. <laughs>
아, 왜 공이 뜨지? 어제 안 떴는데?
아, 뭐 연습 안 했다면서 연습을 엄청 오지랖하게 하고 온 느낌인데.
두 분이 진짜 그 스크린 골프도 되게 많이
아, 뭐 얼마나 하고 왔어, 어제 연습.
30분 했어, 30분.
가시고 골프장도 되게 많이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에이, 거짓말 치지 마. 3시간 하고 왔지, 3시간.
진짜 30분 했어. 어제 몸이 너무 안 좋아서.
3시간? 에이, 아, 몸이 안 좋은 몸이 아닌데, 지금.
지금 몸살이야, 몸살.
댓글에도 몇 번 남겨주셨거든요. 저 지금 스크린 하면서 댓글 남긴다 이런 식으로.
아, 3시간 연습하고 온 것 같은데? 네, 보셨죠, 여러분?
뭘 봐.
이렇게 엄살 부리는 약쟁이 골퍼, 약쟁이 골퍼 친구고요. 한 270 보냈어야 되는데 지금 첫 홀이라서 갖다 댄 느낌으로 한 250만 보낸 느낌이고요.
그래도 친구 칭찬을 되게 많이 해주시네요.
드로우로 살짝 한 250 딱 보냈고 저는
한영락이님께서 친구분을 향한 애정이 보이는 느낌?
중계하는 거야, 게임?
죽지 않았으면 됐기 때문에.
아, 말린다, 씨.
<laughs> 원래 난 말로 너를 이길 수 있어.
아.
말로 이길 수 있어. 골프는 너보다 못 치겠지만.
야, 레이디 내려, 레이디 내려.
아, 레이디, 아, 레이디. 저 치마를 안 입고 하세요.
아, 레이디.
네. 레이디.
이미 말로는 이기신 것 같아요. <laughs>
기름 없다. 빨리 주유하고 와.
아.
아, 이게 선이 있으니까 선에 서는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긴장되냐, 이거. 뭐라고?
아, 원래.
아.
그래서 내가 말로 긴장을 좀 풀어주고 있잖아.
카트 속도를 일부러 이렇게 느리게 했나 보다.
맞아. 약간 지원락이님의 표정이 처음보다 많이 풀어졌어요.
또 위험하지 않게 위해서 야간에 또, 그렇죠.
야, 그래도 생각보다 골프장 많이 이쁘다.
헉!
그러니까 그래도 굉장히 오래된
와, 진짜.
저랑 좀
골프장이잖아요.
네.
비슷하게 느낀 것 같아요.
아, 오래됐구나.
오.
아, 오래됐죠. 무지 오래됐죠.
아.
와.
나름 이런 조경이라든가 이런 건 굉장히.
조경이랑, 잔디 상태 되게 좋아요.
되게 이뻐.
오.
잔디 상태가 좋아.
캐슬파인, 좋아요. 골프락 TV 유튜버, 좋아요.
<laughs> 갑자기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야지. 눌러줘야지, 지금.
알림 설정.
알림 설정까지 같이.
아이.
두 분 그 손짓 하나에 나이가 보이시는 거 아시나요?
골프락 TV. 주로또님, 제가 더 홍보를 더
<laughs>
아, 내려, 빨리 쳐, 짤순이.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주로또님 한번 <laughs> 같이 치고 싶네.
<laughs>
자, <laughs> 스크린 한번 같이 가시죠. 내 공 어디 갔어?
저기 있잖아, 저게 내 건가?
여기서 한 번만 멈춰주실 수 있나요?
네.
저도 사실 딱 여기서 영상 보고 잔디 관리가 진짜 잘 되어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안 그래도 두 분이 계속 진짜 잔디 관리 잘 되어 있다라고 계속 언급을 하셨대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앞전에도 언급을 해주셨네요. 페어웨이가 진짜 촘촘하고요. 진짜 보시면 딱 봐도 여긴 진짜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는 게 아마 같이 느껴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영상을 한번 틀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노캐딜 때는 클럽을 좀 많이 갖고 다녀야지 좀 편하고요. 볼 보세요. 마음에 안 들면 맞춰버릴 수 있어요.
하지만 잃어버렸다고 한다. <laughs> 다시 찾았지만
아, 아이고!
오!
안 돼! 안 돼! 네, 잔디는 소중하니까 밟아주고.
그렇죠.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laughs>
<laughs> 퍼팅에 잔디를 양보하세요.
어디 갔어?
자, 여러분들 참고사항입니다. 이거 아직 첫 홀입니다.
6.
오! 첫 홀에 버디 찬스 지원라기님.
감사합니다. 맞박 조심해라.
<laughs> 지원라기님이 장타를 되게 원래 잘하신다고 들었어요.
뒷땅이 많이 나는군요.
너 말만 해서 그래, 임마. <laughs>
아, 첫 홀에 원래 잡아주고 가는 거야, 핸디. 핸디를 잡아줄게요.
아, 역시.
자, 잠깐 이제 설명을 덧붙이자면 지원라기님이 2on, 한영라기님께서 4on으로 가셨는데 결과를 한번 보세요.
Nice on.
네, 계속. 자, 퍼팅 잘하면 돼.
자, 원래 이 정도만 봤을 때는 지원라기님이 좀 더 앞서 나가는 느낌이었어요. 2on에 지금 버디 찬스니까. 자, 근데 한 번에 오!
야! 야! 와우!
한영라기님이 4on인데 한 번에 착
Nice.
아니, 보기예요.
하셔가지고 보기로 마무리를 했고요.
<laughs> 체포덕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자, 우리 지원라기님은 첫 홀부터 버디 찬스인데 과연?
근데 버디 찬스라서, 한 3파 따하지 않을까.
자, 여기 <laughs> 자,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아쉬워요.
마크! 무조건 마크입니다. 네.
<gasps> 세상에나. 자, 두 번 넘어갔어요. 자, 마지막 한 번 진짜. 아니, 지금 약간 잘 보셔야 돼요.
잠깐, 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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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Two on으로 올라가셨는데, 자, two on으로 올라가셨는데 3펫.
오케이. 열심히, 여러분 보셨죠? 멀리 드라이버 멀리 쳐봤자 소용없어요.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스트로크도 퍼팅 하나로 그냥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이게 골프랍니다.
앞에 잠깐만 돌려주실 수 있나요? 우리 한영라기님께서요.
맞지? 퍼터 한 방이면은 뭐.
약간 저주?
오케이.
<laughs> 라고 해야 되나요? 퇴퇴퇴를 안 하셔가지고 그래요.
네, 계속.
사실 지원라기님이 조금 더 잘 하실 수 있었는데 친구분의 이 한마디에 말이 씨가 된다는 저주 때문에.
야! 야! 와우!
Nice.
자, 한번 틀어주세요. 여기입니다.
아니, 보기예요. <laughs> 체포덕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근데 버디 찬스라서, 한 3파 따하지 않을까.
자, 여기입니다. 3펫 하지 않을까라. 근데 진짜 3펫 했어요. 자, 말은 씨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말을 할 때는요 조심해야 돼요.
마크! 무조건 마크입니다.
알겠죠? 자, 버디할 수 있었는데 우리 한영 라기님께서 해주신 말 덕분에 우리 <laughs> 지원 라기님께서 two on을 하셨지만 같이 비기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잠깐, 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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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열심히, 여러분 보셨죠? 멀리 드라이버 멀리 쳐봤자 소용없어요.
아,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받아.
세퍼 해도 퍼팅 하나로 그냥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이게 골프랍니다.
멋지세요.
봤지? 퍼터 한 방이면은 뭐 역시.
실력이 되시니까 그런 거예요.
아이, 잘 멀리 보내면 뭐해. 아까 처음에 제가 말했죠? 멀리 보내봤자 마지막 두 번 치는 거에 얼마나 중요한 건지.
<laughs>
아, 반성하시.
반성해야 돼.
자, 그래도 맞진 않으셨잖아요, 아직.
원퍼팅으로는 딱 넣어버리는 거 못 봤지?
아, 공을 안 닦았네.
아, 또 핑계거리를 이제 골프 유형 중에 하나가 또 있어요.
역시 역시.
이제 핑계거리 찾는 유형이 이제 또 한 번 나왔네요.
21년 친구의 케미, 말 넘기기 스킬.
엄살 부리는 약쟁이 골퍼 한 명 나왔고요. 지금 이제 핑계거리 찾는 골퍼 유형 한 명 또 지금 소개하겠습니다. 네.
아, 나 씨.
뭐 다른 거 줘?
닦는 거 좀. 아, 지금 마이크 때문에 몸의 밸런스도 다 깨졌네.
아, 또 핑계 골퍼 유형 또 나왔네요.
<laughs>
또 무슨 핑계, 아, 왜 이렇게 눈에 많이 붙여?
다음에는 저희가 어떻게 무선 마이크라도 좀 약간 들고 있는 마이크 한번 생각해 볼게요.
공 닦아야지. 아, 나 진짜. 아, 또 회사 가면 놀림거리 하나 생겼네. 아, 쓰리빠빠, 씨.
원퍼팅으로 잘 막았다, 진짜.
그러니까.
응.
아, 근데 거기까지 갈 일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또 맞춰줘야지, 또.
그러니까. 나 더블이었나?
먼저 다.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포네, 원퍼팅.
보기 맞아. 응, 맞아.
맞잖아.
이거 안, 이따 하실 거예요.
힘들어.
제가 첫 홀에 긴장을 해서 지금 살짝 우측 뽕샷이 난 거긴 한데, 두 번째 홀에 보여줄게요.
넌 말만 되고 그래.
좀 말이 많아서 체력 소비를 좀 많이 하는데, 아, 그럼 네가 좀 말 좀 해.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어? 네가 말 좀 하다가 지금 내가 체력이 다 소모되고 있어.
저게 진짜 찐 케미만 볼 수 있다는 그
아니, 좀 쉬어가도 된다고.
시원하다.
너 너무 다녀, 지금.
넥슬라이스.
알았어. 천천히 이제.
자, 드디어 두 번째 <laughs> 홀입니다. 자, 우리 두 번째 홀로 넘어온 거예요.
맞바람.
진지하게 쳐야지 또 길을 꺾어줘야지.
근데 뭔가 두 번째 홀 어두워진 느낌 받으셨나요? 사실 저희가 5시 중반대 타임이었는데 이게 이제 라운딩을 6시부터 시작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필로스랑 조금 더 원래 늦게 시작하는 시간대긴 하지만 거기보다
딱 187m 나갔습니다.
아까 250 쳤는데 지금 270 칠 건가요?
더 늦게 시작해서 조금 빨리 어두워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230.
230?
아, 220.
근데 약간 이건 골프락TV의 운인가? 모든 영상들이 왜 이렇게 날씨가 다 좋죠? 여기도 진짜 캐슬파인도 구름 한 점 없이 정말 아름답게 잘 찍혔어요.
오,
오. 근데 그 와중에 저기 저 맨 끝에 떠 있는 거
왼쪽, 왼쪽. 이거 가볼게요. 살았어요.
맞죠? 영상 끝에 떠 있는 거 맞죠? 저게 지금 다 담긴 거죠? 헉, 어머나 세상에나. 저는 지금 처음 봤어요. 영상 보면서 몇 번을 돌려봤는데 지금 처음 봤습니다. 헉, 진짜 날씨가 좋았네요. 어머 세상에나. 저거 찾는 사람은 진짜 약간 네잎클로버 찾는 느낌으로다가 사실 제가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서 그런 거예요.
사장님 가볼게요.
네.
네.
<laughs> 자, 이렇게 두 번째 홀로 지금 하시는데 대체 맞기 내기를 하셨는데 누가 맞는 거죠?
왼쪽에 죽었을 수도 있어요. 가보겠습니다.
뒤에 사람들 많아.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제가 보기에는 두 분 다 안 맞으시려고 아니면 서로 마음을 너무 써서 안 때리려고 하는 건지.
아, 사람들이 찾아보고 있어? 그래. 아, 뭐 쑥스러워 타. 안 그랬잖아. 술 한잔 해야 돼, 그러면? 얘가 원래 이 말이 진짜 많은 애예요. 저보다 더 많아요.
아이, 무슨 소리야.
술 먹으면은 이제 얘가, 저는 술 먹으면 되게 조용해지고, <laughs> 술 먹어주면 반대가 돼, 이제. 제가 술을 안 먹을 때는 혼자 막 떠들다가 이제 술을 먹으면 제가 취하고 얘는 이제 막 떠들고 <laughs> 이게 반대가 되는, 그래서 친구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지?
아, 그래, 고맙다. 아, 정말 고맙다.
아이고, 이거 훈나네, 진짜. <laughs> 아, 아, 나이스!
진짜 잔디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아, 옆집!
Good shot, good shot!
우리 집이 싫어서 옆집 왔어요.
오,
야, 이거
너 때리려고 지금 퍼팅하는 거야?
야, 이거 풀스윙 하면 딱 들어가겠다, 야. 스톱, 스톱.
타고 내려가서,
두 분 다 퍼팅 실력이
우와.
아, 살짝 더 왼쪽 좀 봤어야 했는데, 아, 긴장되지?
좋으신 것 같아요.
긴장되지? 오바, 오바, 오바. 아, 아우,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아무래도 진짜 장타셔서 그런지 힘이 아직 지원라기님께서 많이 남아나시는 느낌이랄까?
아, 야, 아까 퍼팅 한번 봤잖아. 퍼팅 과감하게.
<laughs> 진짜 아까웠다.
리얼 마크.
제가 가끔 생각해보거든요.
오케이. 아, 오케이, 안 주냐? 친구인데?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나는 안 주냐고.
어.
어? 아, 이 정도 거리인데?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너무한다. 아, 긴장되는데, 이게.
야, 여기 잔나이가 엄청 많아.
저기요, 깃대 좀 뽑아주세요. 깃대 좀 뽑아주세요. <laughs> 아, 네, 좋네요. 딱 들어갈 것 같네요.
저게 무슨 일이죠? <laughs> 저 저런 장면을 처음 봤어요.
아하! 보기! 좋았어!
아, 두 분 또 비기셨습니다. 이번 홀에서 또 비기셨어요.
난 이기서. <laughs>
아씨.
아, 이 정도면 진짜 맞기
안 되네.
야, 그러면 108에 108이면 얼마, 몇 대야?
싫어가지고 두 분 다 열심히 하시는 건가?
아, 또 친구 따라 강남 온다더니 또 보기까지 또.
아니, 원래.
아유, 스코어 오늘, 나 오늘 되게 못 치는 건데 지금 왜 따라오고 그래.
그러니까요.
둘 다 보기죠?
예, 아유.
그래, 난 제일 잘 치는 건데, 여태껏.
그 제일 잘 치는 게 보기요?
어.
나 오늘 제일 못 치는 건데 보기인데 왜 따라오고 그래.
그래.
아유, 맞춰주지 마. 나, 아유, 안 맞춰줘도 돼.
야, 내가 할 말이지, 멍청아.
<laughs> 아유, 뭐 내, 야.
지금 엄청 빨리 따라와요?
하고 싶은 대로 해, 너. 잘 쳐. 버디도 좀 한 3방 하고.
이제부터 보여줄게. 원래 3월까지 연습이라고 했어.
오케이, 오케이.
3월까지 보기하고, 10, 아, 10, 아.
지금 11월이야.
<laughs> 우리 9월부터 시작이잖아. <laughs> 어?
그래.
그래, 정신 차리자. 알았지?
시끄러워.
<laughs>
야, 지금 골프 치는 거 맞아? 아, 정신없어.
약간 골프를 입으로 같이 치시는 <laughs> 느낌이랄까요?
야, 물 많이 마셔. 말 많이 하려면 물 많이 마셔.
근데 두 분이 있어서 더 재밌습니다.
그 포카리 많이 먹어. 넌 물 먹지 마. 말을 안 하잖아.
너무 안에서 입에서 입냄새 날까봐.
아, 입냄새 할까봐. 양심 좀 하고 와.
제가 봤을 때는 다음에 우리 한영 라기님께서 또 출연을 하시게 된다면 마이크의 볼륨을 살짝 낮춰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드라이버 말려가지고.
저 어떻게 1편 영상에 3번 홀까지 나오나요?
잘 치고 있는데, 뭐. 아, 저 두 번 써야 되는데. 잠깐 말뚝에 이렇게 나간 거 아니었어?
영상 남은 거 한 번만, 네, 어느 정도 남았는지.
응, 아니었어. 근데
여기 선생님 다 보고
안 나오겠네요.
아, 일단
<laughs>
계셔.
유튜브는 볼 거야. 말뚝에.
여기 선생님 다 보고 계신다고. 에이.
아유. 골프는 심판이 없어. 알지?
자, 보통은
있어.
경기
저희가 이제
그게
위원회지, 위원회.
여기서 한번 마무리를
심판이야.
아니, 심판이 아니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골프는 자기 자신으로.
자, 보통은 이제 저희가
자기 자신 뭐.
자기.
1편 영상에 항상 다들 아시겠지만 한 4번 홀까지는 아무리 못해도 한 3번 홀까지는 나오는데 두 분이 워낙 이제 찐친이고 케미가 좋고 대화가 많으시고 하다 보니까 <laughs> 2번 홀까지, 저는요 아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 1번 홀이 벌써 간 줄 알았잖아요. 근데 사실 오프닝이 벌써 한 7분이 흘렀더라고요. <laughs> 제가 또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오프닝의 시간을 정확하게 또 이렇게 파악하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자, 우선은 저도 약간 저기서 아, 나중에 말해야겠다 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저도 나중에 진짜 라운딩을 나가게 되면 저는 마이크를 안 찰 거예요. 왜냐면 저는 그 아쉬운 하나하나 다 소리 지를 것 같거든요. 사실 저는 평소에 이제 방송을 하더라도 요거 말고도 다른 방송을 할 때도 마이크 볼륨을 옆에 있는 다른 분과 조금 더 낮춰서 방송을 해요. 왜냐면 제가 뭔가 소리를 지른다든지 아니면 말하는 게 조금 더 톤이 커서 그런가 봐요. 자, 근데 불구하고 제가 만약에 저기 현장에 나갔다면 저는 소리를 어마무시하게 지르고 다녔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진짜 제가 소리를 지를 뻔했어요. 제가 소리를 지를 뻔했는데 꾹꾹 참아 눌렀거든요. 자, 근데 한영 라기님과 우리 지원 라기님이 또 텐션이 좋다 보니까 이렇게 또 저랑 같이 뭔가 진짜 현장에서 지금 바로 소통하는 느낌으로 방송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캐슬파인 1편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자, 캐슬파인 2편에서 또 저희가 내일 만나볼 텐데 내일은 또 다른 묘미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캐슬파인 2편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일단 캐슬파인에서 인사드리고요. 자, 인사드리고요. 자, 우선은 저희 또 캐슬파인으로 만나 뵙도록 할 테니까 저희 우리 매번 사랑해주시는 우리 골프락TV 여러분들 곧 조만간 또 좋은 소식 있을 테니까요. 매번 꼭 이벤트 때만 들어오지 마시고 저랑 소통도 할 겸 자주자주 들어와 주세요. 자, 우리 라기님들 안녕.